오늘은 지인의 초청으로 경기도 광주에 있는 해와 달 한정식에 왔습니다. 깔끔하게 잘 정돈된 홀과 세련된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. 주차 공간과 실내가 넓어 연말 모임이나 회식 장소로 더할 나위 없는 곳. 셀프 코너가 마련되어 있어 대부분의 반찬이 추가로 리필되어 가성비 또한 좋습니다. 식사 후 커피와 음료를 즐길 수 있는 카페 공간이 제공되어 마지막까지 즐겁습니다. 식당 자체에서 반찬을 만들어서 된장, 고추장, 각종 양념까지 판매도 하네요. 해와 달 밥상은 엄마의 마음을 담아 정성과 건강을 담았습니다. 같은 솥에 밥을 먹는 우리는 이미 식구입니다. 촬영되는 거야. 한정식 1인분에 19,000원으로 착한 가격에 가성비 좋고 음식 또한 맛있습니다.